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Golden Legal Mind의 지엘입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 소장의 본문 내용으로 들어가서 예, 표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 밑에 이제 원고 표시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소장을 보면 보통 맨 위에 써 있는 그런 글씨 있는데 그 부분이 표제라고 부릅니다. 그, 그래서 표제로 소장이라고 이렇게 기재를 합니다. 예, 이 경우에는 소장을 예를 들었지만 뭐 추후에 만약에 반소를 한다고 하면 반소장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재심 청구에서 이렇게 하게 되는 소송 같은 경우엔 재심소장 뭐 이렇게 적기도 합니다. 근데 이 아래에서는 그 중에 소장에 대해서 설명하기로 합니다. 이 소송 서류 작성 방법에 대해서는 민사소송 규칙 제사 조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아, 민사소송 제, 민사소송 규칙 제사 조를 보면요. 이 민사소송 규칙, 민사소송 규칙 같은 경우엔 자주 개정이 되는 편이기 때문에 뭐 수시로 확인할 필요가 있긴 합니다. 아무튼 제사 조를 보면 소송 서류의 작성 방법 등이라고 되어 있고 일 항에 소송 서류는 간결한 문장으로 분명하게 작성하여야 한다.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항을 보면 소송 서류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다음 양식에 따라서 세워서 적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일 호에 용지는 에이포 크기로 하고 에이포 용지, 그러니까 가로 이백십 밀리미터, 세로 이백구십칠 밀리미터, 그리고 위로부터 사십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왼쪽 및 오른쪽으로 각각 이십 밀리미터, 아래로부터 삼십 밀리미터의 여백을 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백을 두는 이유는 그 맨 위에 이제 사십오 밀리미터 두는 것은 보통 이제 법원에서 소장 기록을 받아서 어, 보관할 때 에, 위에 펀치로 어, 구멍을 뚫어서 묶어서 보통 보관하는데 그때 이제 그런 공간을 고려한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 부분도 마찬가지로 너무 밑에 해버리면 이게 또 에, 페이지 같은 것도 어, 나중에 매기도, 매기는 것도 어렵고, 또 실무적으로는 변호사 사무실 같은 경우에 맨 밑에 부분에 이제 사무실 이름이라든가 이런 거 그런 기재되는 그런 홍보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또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여러 가지 이유로 아래로부터 삼십 밀리미터 여백을 둡니다. 근데 그리고 왼쪽 및 오른쪽으로부터 각각 이십 밀리미터 여백을 두기도 하는데요. 그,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에 너무 마사하게 쓰게 되면 예, 또 예, 아, 좋기, 보기에 좋기도 안 좋으니까 그렇게 한 것이기도 하고요. 예, 실무적으로는 이십 밀리미터를 약간 더 띄우기도 합니다. 약 좌우를 삼십 밀리미터로 이렇게 띄워서 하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변호사 사무실 같은 경우에 원고 용지하고 피고 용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그 표시 부분에 대해서 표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납두기 위해서, 어, 그렇게 약간 여유 있게 삼십 밀리미터씩 이렇게 띄워서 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법의 규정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글자 크기는 십이 포인트 이상으로 하고 어, 줄 간격은 이백 퍼센트 또는 일 점 오 줄 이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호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에, 글자 크기는 그 보통 이제 맨 위에 소장이라고 쓰는 그 부분하고 밑에 원고와 피고 이렇게 표시하는 부분하고 조금 다릅니다. 어, 십이 포인트 이상으로 하라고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어, 그 더 크게 하는 거는 큰 문제가 안 되긴 하는데, 보통 이제 예, 소장이라고 쓰는 부분은 십육 포인트 아니면 뭐 십팔 포인트 정도 크기를 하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다 십이 포인트로 어, 작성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뭐 삼 항은 뭐 요 소장 쓰는 방법과는 관계없지만 읽어볼게요. 법원은 제출자의 의견을 들어 변론기일 또는 변론준비기일에서 진술되지 아니하거나 불필요한 소송서류를 돌려주거나 또는 뭐 폐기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위, 위에 있는 그 위 규칙, 그 민사소송 규칙을 적용해서 실무에서는 보통 다음과 같은 요령으로 어, 소장을 작성을 합니다. 이 소장이 표기한 부분은, 어, 글자 크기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통 십육 내지 십팔 포인트를 사용을 합니다. 우리 예시로는 십팔 포인트를 사용하긴 했는데 보통 이제 서체는 십육 포인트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서체는 보통 휴먼 고딕체를 사용합니다. 이 휴먼, 휴먼 고딕체는 소장이라고 쓰는 부분, 그 표제 부분, 그 부분에 에, 말, 고, 어, 휴먼 고딕체를 사용하고요. 나머지 부분은 대부분 뭐 휴먼 명조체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장이라고 쓰는 부분은 굵은 글씨체를 기재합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줄 간격은 보통 이백 또는 이백오십 퍼센트를 선택해서 사용하는데 실무에서는 대체로 이백사십 퍼센트를 많이 선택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한번 선택한 요 줄 간격은 소장 전체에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소장 표기 부분 아래에 원고, 피고와 같은 당사자를 표기하게 되는데요. 이 당사자 표기를 하기 전에 보통 이제 한 줄을 띄우고 표기를 하는데, 이때 줄, 줄 간격을 이백 퍼센트 내지 이백오십 퍼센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글자 크기로 위 소장 표기 부분에 글씨 크기인 십육 포인트 내지 십팔 포인트를 선택해서 한 줄을 띄우게 되면 적당한 공간으로 보통 띄워지게 됩니다. 자, 당사자 표시하는 거 부분을 볼까요? 자, 그중에 원고가 먼저니까 원고 표시 부분을 보겠습니다. 그 원고 표기 부분하고 원고 옆에 이름을 쓰는데 이름 뭐 김 뭐 뭐 이렇게 땡땡 되어 있는데 그 그분 사이에는 보통 스페이스바를 네 번 정도 두드려서 이동하는 정도의 거리를 둡니다. 그러니까 원고라고 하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한 네 번 두드려서 칸을 띄운 다음에 김 뭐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자연인일 경우에 이름과 주소는 반드시 정확하게 기재해야 합니다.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에, 보통 이름 옆에 괄호를 하여 주민등록번호를 병기하기도 하는데, 자신의 주민등록번호를 기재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주민등록번호를 기재하지 않더라도 주소는 반드시 자신의 주민등록표 초본상에 기재되어 있는 주소지를 정확하게 기재해야 합니다. 보통 이런 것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뭐, 뭐 주소 같은 경우에 뭐 생활의 근거가 되는 것을 주소로 한다, 뭐 이런 말들이 있어서 자기가 실제 뭐 많이 활동하는 곳을 그 주소지를 적기도 하는데, 그렇게 되면 나중에 당사자 특정할 때 문제가 매우 심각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주민등록 초본상에 있는 주소지를 반드시 쓰도록 하고 있고요. 그게 안 됐을 경우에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어, 나중에 예시사안을 드려서 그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원고 자신의 이름 옆에 주민등록번호를 병기한 경우는 이게 주소를 오기했다 하더라도 추후에 수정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만, 에, 주민등록번호를 병기하지 않으신 분이, 가로 열고 같이 쓰지 않으신 분이 주민등록표 초본상에 기재되어 있는 주소지를 정확히 기재하지 않을 경우는 추후 재판에 승소해서 피고에 대해서 강제집행을 해야 될 경우에 있어서 당사자 특정이 잘못되었다는 이유 때문에 그 집행이 불능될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뭐 여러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러니까 동명 김뭐뭐라고 했을 때 동명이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특정하는 그 작업을 거치게 되는데, 가장 쉬운 거는 이름 옆에 주민등록 번호를 써 있으면 가장 확실하죠. 그런데 그게 안 쓰고 있을 경우에 이름과 그 주소지만 딸랑 있는 경우가 있게 되기 때문에 그때는 당사자가 맞는지 특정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민등록 초본상에 있는 주소지와 특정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게 안 되면 매우 힘듭니다. 뭐 그리고 참고로 뭐 이 사건은 원고는 소송을 제기하는 자이고 피고는 원고로부터 소송을 제기당하는 자입니다. 대여금 청구 소송에 있어서 보통 돈을 빌려준 자가 원고가 되고 돈을, 돈을 빌려준 자를 보통 대주라고 합니다. 대주. 예, 그리고 돈을 빌린 자가 피고가 됩니다. 돈을 빌린 자를 보통 차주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세상에 예, 김뭐뭐라는 동명이인이 매우 많기 때문에 위 김뭐뭐 이렇게 되어 있는 사람이 어느 김땡땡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수많은 그 원고 이름 김땡땡이라는 이름을 가진 동명이인들 중에서 원고 자신을 특정하는 방법은 위 김땡땡의 주민등록번호를 연결하여 당사자를 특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원고가 어, 자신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것을 염려하여 주민등록번호를 병기하지 않았다면, 가로 열고 옆에다가 쓰는 걸 병기라고 하죠. 그 병기하지 않았다면 다른 방법으로 당사자를 특정하는 방법을 취하게 됩니다. 에, 즉 원고 자신의 이름인 김땡땡과 자기의 그 주민등록 초본상에 기재되어 있는 주소지, 그거를 서로 연결해서 당사자를 특정하게 됩니다. 에, 이 세상에 김땡땡이라는 이름은 매우 많겠지만 그 많은 김땡땡 중에 그의 주민등록표 초본상의 주소까지 정확히 일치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실무상 이름과 주민등록표 초본상의 주소지를 연결해서 당사자를 보통 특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과정에서 초본상의 주소지를 정확히 기재하지 않으면 당사자 특정에 실패하게 되어서 재판에서 승소하고도 피고에 대한 강제집행을 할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물론 뭐 이 경우에 나중에 법원에 뭐 판결 경정 신청이라든 이런 절차를 밟아서 해결하려는 시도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실무상 대개의 경우에 법원은 판결 경정의 원인이 법원 자신의 잘못인 것으로 드러난 경우에만 판결 경정을 인용을 해주고, 어, 당사자의 잘못으로 판결서에 오기가 이루어진 경우는 대부분 판결 경정 신청을 기각하기 때문에 결국은 처음부터 다시 재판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엔 뭐 가능하면 원고 옆에 이름 쓰시고 그 옆에 주민, 주민등록번호를 반드시 쓸 것을 저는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어, 개인정보가 유출될 우려는 있긴 있지만 나중에 집행할 때 그 불이익이 생겨서 뭐 그 다시 재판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 이런 위험 부담을 감수하는 것보다는 나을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주민등록번호를 꼭 쓰라고 저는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그것이 정말 싫으면 정말 주민등록 어, 초본상에 있는 주소지를 정확히 기재해서 에, 나중에 재판 그 집행을 할 때 불이익이 없도록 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그, 그 다음에 부분은 이게 사례 부분을 이게 잘 안 되어 가지고 어, 그 집행을 어, 어려워했던 그런 사례 부분이 있어서 그런 어, 사례 부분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원고 피고 표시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빠른 시일 내에 예, 추가로 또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